네, 이번 순서는 국회의원들의 의정활동 소식을 살펴보는 시간이죠. 투데이 의정통신입니다. 오늘은 국회 연구단체죠. 서민금융활성화 및 소상공인 지원포럼 공동대표를 맡고 계시는 새정치민주연합 오제세 의원님 스튜디오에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의원님.
네, 안녕하십니까.
바쁘신데 출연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의원님께서는 국회 삼선 의원이시고 또 국회 보건복지위원장도 지내셨고 또 국회 기재위에서 또 활발하게 활동을 많이 하신 걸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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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이제 오늘은 지금 방금 소개해드렸듯이 그 서민 금융활성화 및 그 소상공인 지원 포럼에 관해서 좀 주로 여쭙겠습니다.
네,
먼저 이 포럼 소개부터 좀 해주시죠.
네. 이름 그대로 서민금융 활성화 그리고 소상공인 지원 포럼인데요.
네. 네.
자영업자나 소상공인 등 서민들이 주로 이용하고 있는 금융기관이 새마을금고, 신협, 그리고 농수축협 같은 그런 기관들입니다.
예. 네.
그래서 이런 그 서민금융기관을 어떻게 발전시켜서 서민금융을 활성화할 것이냐 하는 것을 연구하는 기관이고요.
네.
그런 포럼이고요. 새누리당의 경제통인 이한구 의원님과 제가 공동대표를 하고 있고 여야 의원 43분이 저희 포럼에 참여하고 있습니다.
아, 예. 그러시군요. 예. 예. 알겠습니다. 근데 의원님께서 이 관련해가지고 지난달 28일인가요?
네,
그 7개 법안인가 대표 발의하신 걸로 제가 보도 봤습니다.
네,
예, 좀 소개 간략히 좀 해주시죠.
네. 지금 말씀드린 그런 서민금융기관에 대해서 현재 법인세를 비롯해서 이자소득에 대한 비과세, 또 출자 배당금에 대한 비과세, 또 인지세에 대한 비과세, 이런 여러 가지 이 법적으로 그 혜택을 주는 그런 제도가 지금 시행되고 있는데, 이러한 그 법들이 이제 일몰이 돼서 지금 다시 이걸 연장해야 될 그런 시기에 지금 와 있습니다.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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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예.
그래서 이거에 대한 효력을 다시 연장시키는 데 관련된 법안을 제가 쭉 제안을 했습니다.
네.
그리고 그 10월 30일 날엔 또 포럼도 요 주제로 개최하셨다 그래요.
네. 네, 그렇습니다.
예, 어떤 취지에서 하셨는지.
지금 말씀드린 대로 이 서민금융기관인 새마을금고, 신협, 농수축협에 대한 여러 가지 법적인 그런 지원이 이제 일몰이 돼서 기간이 끝났기 때문에 이것을 다시 연장하기 위해서 법안을 제출을 했고, 그 법안 제출한 거에 대한 그 배경이라든지 필요성 이런 것을 함께 논의하기 위해서 이 포럼을 이번에 개최하게 됐습니다.
예. 네. 아, 예. 예. 아. 아, 그렇군요. 이제 이 포럼이 이제 그 주로 이제 그 대상으로 삼고 있는 계층이랄까 하는 게 이제 이른바 금융 소외 계층이라고 할 수 있는데, 근데 일반인들은 잘 모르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네. 네, 네.
구체적으로 어떤 분들이고 또 어느 정도 규모가 되는지.
네. 지금 이제 말씀하시는 금융 소외계층은 이 금융기관에 가면 신용 등급을 이렇게 1등급에서 10등급까지 하고 있는데, 그 가장 신용도가 낮은 분들이 10등급입니다.
예. 네, 네. 네, 네. 예. 예.
거기서부터 이제 7등급부터 10등급까지를 금융 소외계층이라고 해서 이분들은 1금융권이나 2금융권에서 대출을 받을 수 없어서 이분들은 고리에 30%가 넘는 그런 대부업에 가서 대출을 받는 그런 분들을 금융 소외계층이라고 하는데, 현재 우리나라에 한 550만 명 정도가 금융 소외계층으로 네, 그렇게 분류가 되고 있고요.
아. 네. 예. 네. 네. 예. 550만 명이요. 예.
지금 얘기하는 이제 이 새마을금고나 신협을 이용하는 분들은 이런 소외계층은 아니고, 아까 말씀드린 대로 소상공인, 자영업자, 동네에 있는 일반 서민들이 주로 이 동네에서 가장 이용하기 편리하고 또 동네마다 이렇게 있기 때문에 새마을금고, 신협, 농수축협을 이용하고 있습니다.
아니고. 예. 소상공인. 네. 아. 예. 아, 그렇군요. 근데 그 금융소외계층 550만 명이라고 말씀하셨는데 이게 그러면 그 비율로 따지면은 상당하네요. 예.
그러니까 이제 그 금융 그 신용 등급을 1등급에서 10등급까지 이렇게 하는데, 7등급 이하는 은행권이라든지 이 금융권에서도 대출이 안 돼서 이분들은 이제 그 신용이 낮으니까 굉장히 비싼 대부업에 가서 이제 대출을 받고 있는 분들이기 때문에 금융 소외계층이라고 이렇게 얘기하고 있죠.
네네, 7등급인데, 예. 네. 안 되니까, 예, 대출이 안, 예. 예, 예. 네, 네. 예. 네. 예, 예. 예. 그 아까 얘기를 조금 돌아가서 아까 그 포럼, 제가 여쭙던 포럼에서는 어떻게 아이디어들이 많이 나왔습니까?
네, 네, 네.
좀 주목할 만한 방안들이 있었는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제 그 새마을금고, 농수축협, 신협에 대해서 3천만 원까지는 이자 소득이 있으면 그 3천만 원에 대해서 거기에 대한 이자에 대해서 다른 1금융권에 가면은 이자에 대해서 14%의 소득세가 부과됩니다.
예. 예. 네. 네. 예.
그런데 지금 말씀드린 이 새마을금고와 신협에는 3천만 원까지 예금을 하면 <clears throat> 그 이자에 대해서 세금을 부과하지 않는 그런 것이 지금 돼 있어요.
예. 예, 예.
근데 그것이 이제 이번에 기간이 끝나기 때문에 그걸 다시 연장을 해야 되겠다 하는 거고요.
예.
또 새마을금고나 신협은 이 국민들이, 서민들이 거기에 출자를 하거든요.
예.
근데 1,000만 원까지 출자를 한 분들에 대해서 배당 소득이 있는데 그 배당 소득에 대해서도 세금을 매기지 않습니다.
예. 예.
그리고 또 대출이나 이런 거 할 때 인지를 붙이는데 그 인지세를 또 내게 돼 있는데 1금융권은 다 세금을 내는데 이 서민금융기관에 대해서는 인지세도 면제하고 있거든요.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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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 이런 여러 가지에 대한 법안이 이번에 이제 다시 연장을 하자 하는 것이고요.
네. 예.
또 하나는 이제 법인세가 있습니다.
네.
금융기관은 소득에 따라서 10%에서 22%까지 법인세를 내는데 지금 이 서민금융기관은 9%로 굉장히 낮게 단일화되어 있습니다.
예. 음. 예, 예.
이 법안에 대해서도 계속해서 이 서민금융기관을 키우기 위해서 이 법안을 다시 연장을 하자 하는 내용이 이번 포럼의 주된 내용이 되겠습니다.
예. 아, 그랬군요. 근데 의원님께서 말씀하신 이제 새마을금고, 신협 이런 이제 서민금융기관이 이제 좀 활성화되려면 뭐 여러 가지가 뒷받침이 돼야겠지만은 이제 그 신뢰, 그러니까 이게 안전하다, 사고 나지 않는다, 뭐 이제 이런 이제 그 국민적인 인식이 좀 쌓여야겠는데 어떻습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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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떤 노력들이 좀 필요하다고 보십니까? 예,
지금까지도 이 서민금융기관인 이제 새마을금고나 신협이 잘 운영이 돼서 부실한 곳이 그렇게 없습니다.
네, 네,
근데 역시 금융기관이 신뢰를 받으려면은 재무 건전성이 이제 확보가 돼야 되는 게 있죠.
아하, 예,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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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그런 부실 대출이 일어나지 않고 잘 관리해서 안심하고 이용할 수 있는 그런 새마을금고와 신협이 돼야 되겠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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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런 말씀을 드리는데, 아까 말씀드린 대로 여러 가지 그런 정부의 지원과 법적인 지원 덕분에 2000년에는 이 새마을금고와 신협의 총 자산이 전체가 한 60조 정도 됐었는데 지금 13년이 지난 지금은 3배 정도 늘어서 지금 한 170조 정도 되고 있습니다.
네, 네, 아, 예, 예,
그러니까 1금융권 대형 은행을 이용하지 못하는 일반 자영업자나 서민들이 새마을금고를 통해서 금융을 쉽게 이용할 수 있는 그런 규모가 굉장히 많이 커졌다 하는 거고, 그동안 이 서민금융기관이 많이 발전해서 서민경제에도 많이 도움이 됐다 하는 말씀을 드립니다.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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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습니다.
자, 이 포럼에 관한 질문은 여기까지 하고요. 제가 사실은 일선 기자 생활도 하고 했는데 그때 이제 의원님 이렇게 뵙고 하면 역시 그 참 실력 있고 내실 있는 의정 활동 하신다 이런 이제 평가 많이 받으시고 하는데요.
네. 네. 네.
앞으로 의정 활동, 향후 의정 활동에 대해서 어떤 그 주안점을 두고자 하는 어떤 부분이 있으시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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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렇지 않아도 최근에 이 복지와 또 거기에 따른 증세가 아주 초미의 그런 이슈가 되고 있지 않습니까?
예. 예, 그렇죠. 예.
그런데 이제 그동안에 우리나라가 경제 성장은 많이 했는데 거기에 비해서 노인 빈곤율도 굉장히 높고 자살률도 굉장히 높고 출산율도 굉장히 낮습니다.
노인 빈곤율이요. 예. 네. 네.
그래서 이런 것들은 우리 사회가 이 소득의 불평등, 양극화가 굉장히 심화돼 있다.
예, 예.
그래서 이제는 이 복지를 좀 더 확대하고 이 빈부 차이를 완화하고 소득 재분배를 해야 될 필요성이 지금 굉장히 커지고 있다.
네. 네.
그래서 복지를 할 수 있는 그런 여건이 아니다라고 하는 분도 있지만은 지금 말씀드린 대로 우리는 이제 정말 복지가 필요한 그런 시점이 되고 있거든요.
예, 예. 네. 네.
그래서 복지를 더 확대해서 소득 재분배를 더 하고 양극화를 완화시켜야 되는데, 그런데 이제 세금을 증세, 세금을 걷지 않고 한다는 거는 할 수 없는 일이기 때문에 국민들로 하여금 이제 국민들의 통합과 이 복지와 성장이 함께 갈 수 있도록 증세에 대한 합의를 이제는 해야 될 때가 되지 않았는가.
예. 네. 네. 예. 예. 아,
더 이상 우리 사회가 소득 양극화가 돼가지고 더 빈곤, 노인 빈곤이 가장 심한 나라이고 자살률이 가장 높은 나라이기 때문에 이런 사회로 계속 가서는 우리 사회가 더 위험에 처할 수 있다.
그렇습니다. 예.
그런 점에서 저는 이제 복지와 재정 건전성, 증세 이런 거에 대한 합의를 이루어내는 것이 우리 모두의 경제와 복지 함께 가는 그런 대한민국에 나아갈 길이 아닌가 생각해서 그런 분야가 이제 저희 또 기획재정위원회가 해야 될 일이기 때문에 여야가 합심해서 그런 사회를 만들어 가도록 노력을 하려고 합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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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뭐 쉽지 않은 과제인 것 같긴 합니다만 <laughs> 성과 꼭 기대하겠습니다.
네, 네, 네,
오늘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의원님.
네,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지금까지 새정치민주연합 오제세 의원님과 말씀 나눠봤습니다. 사랑하는 가족을 잃고 고통 속에 살아가는 분들이 더 이상 생겨서는 안 된다.
오늘 세월호 실종자 가족들은 이런 절절한 심정으로 수색 종료를 공식 요청했습니다. 정부도 마지막 한 분까지 찾아드리겠다는 약속을 지키지 못해서 송구하다며 고개를 숙였는데요. 수중 수색 종료가 세월호 참사의 끝이 돼서는 안 될 겁니다. 참사를 통해 우리 사회가 뼈아프게 되새긴 교훈을 잊지 않고 다시는 이런 일이 반복되지 않게 후속 대책에 만전을 기해야 하겠습니다. 생방송 국회 투데이 브리핑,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고맙습니다.